택배 하나 잘못 보냈더니 씹새끼 소리 들음. 고기를 너무 좋아해서 어떤 쇼핑몰에서 주문을 했어. 배달 완료 문자까지 받았는데 집 앞엔 아무것도 없는 거야. 알고 보니 예전에 살던 집 주소로 보낸 거야. 다행히 멀진 않아서 후다닥 예전 집으로 갔지. 근데 거기 가도 아무것도 없는 거야. 소극적인 나로선 멘붕이었지만 용기 내서 초인종을 눌렀어. 할아버지 한 분이 문을 열며 하시길래 안녕하세요 할아버지.
누구세요?
택배가 이 집으로 잘못 간 것 같은데 혹시 받으셨을까요? 하고 조심스럽게 여쭤봤어. 할아버지가 잠시 생각하시더니
아, 그 씹새끼?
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고 와, 진짜 많이 화나셨구나 싶어서 바로 고개 숙여 사과했어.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다시는 이런 실수 안 하겠습니다. 근데 할아버지가 조용히 택배 상자를 건네시더라. 그리고 그 상자엔 진짜로 씹새끼라고 적혀 있었던 거야. 홈페이지 이름부터 수상하더니 택배도 범상치 않더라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욕먹은 건지 유머스럽게 다 파신 건지 모르겠네. 근데 맛있더라. 다시 시켰어.